오늘 안수 받으신 분들은 어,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요나처럼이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요나. 우리가 뭐예요? 요것이 나요. 요것이 나. 요나. 요것이 나요. 어? 우리가 지금 신학을 공부하시면서 정말로 나는 태어날 때부터 나는 목사가 될 거야 하고 태어나신 분 있어요? 저는 안 그랬어요. 저도 모태 신앙이고 우리 부모님 장로 권사님이었지만 고등학교 졸업할 때 부산, 저는 고신이에요. 부산 고려신학대학교 가란 거를 안 갔어요. 요나처럼. 응? 안 가고 연극 영화과를 가려고 연극에 미쳐가지고 그래가지고 약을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은 이제 깨났어요. 두 번째 <laughs> 먹으니까 없는 데서 먹으니까 저승사자가 내미 나를 밀고 가는 거를 그런 깨어나가지고 어떻게 해서 의사한테 뒤지게 혼났지 뭐. 또 먹었다고 약을. 그래가지고 이제 혼나고 이제 결국 이제 그래도 내 고집대로 이제 아버지 고집을 듣고 해서 이제 한양대 건축과를 갔는데 저는 그래서 거기서도 연극을 했었어요. 계속. 그리고 영화, 연극, 영화 한 오십 년 인생을 하다가 결국은 요나처럼 하나님이 목회자로 보낸 겁니다. 저를. 요나가 어땠어요? 요나가 모태 신앙이에요. 어릴 때부터 북이스라엘 민족인데, 에? 그 리비아 사람들이 와서 얼마나 그 약탈해가고 훔쳐가고 또 남자들은 죽이고 여자들은 납치해가고 그리고 소, 돼지, 양들 막 끌고 가고 불지르고 어릴 때부터 그걸 봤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야, 요나야, 너 니네 가서 복음을 전해라. 안 그러면 사십 후에 망한다고 그래라. 요나가 가고 싶겠어요? 안 그래도 앙금이 서려가지고 어? 저놈들 어떻게 하면 망했으면 좋을까? 우리도 그런 거 있죠. 응? 어떤 분이 정말로 그 부흥회 한다니까 내가 이번 부흥회는 목사님 다 책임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흥회를 첫날 열었는데 준비 찬양 한 열, 한 시간 하잖아요. 손뼉 치고 막 하는데 그냥 어? 그런데 이제 누가 그냥 손을 들고 막, 막 손 들고 은혜 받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는 자기한테 삼천만 원 빌려간 아줌마가, 돈도 안 갚은 아줌마가 은혜 받고 있는 거야, 거기서 그냥. 어? 그러니까 그 전부 그 책임지겠다는 그 집사님이 뿔이 난 거예요. 그 뒤에 이제 담임 목사님 서 있는데, 목사님, 저 이번에 저 후원 못 하겠습니다. 왜요? 못 합니까? 아니, 내가 은혜 받으라고 다 이렇게 해서 후원을 다 하기로 했는데 저 앞에 저 손 들고 있는 아줌마 있죠. 나한테 일 년 전에 삼천만 원 빌려가가지고 이자도 안 갚고 말도 없어요. 근데 저런 사람이 와서 은혜 받고 있는데 내가 무슨 내가 후원을 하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내가 목사가 되고 싶어서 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거예요. 너는 목사가 되거라. 어? 우리는 정말 목사가 되면 정말 의롭고 정말 신성하고 그냥 어? 아주 그냥 나 저 그랬어요. 저 길에서 뭐 오줌도 막 싸다가 목사 딱 되니까 야 그래도 목사인데 그 오줌 못 싸요. 담배도 피고 다녀도 집사 때 피고 다녀도 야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아멘.
어? 그런 거에 딱 굴레가 들어서는 거예요. 이 굴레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목사님들 많고 지금 개척교회가 지금 하지만 음, 택시 기사들이 거의 삼분의 일 이상이 목사랍니다. 역삼동에 가면 다단계 있죠. 다단계 거의 목사님이 장로님이랍니다. 응? 그런데 그래도 목사가 많아야 돼.
아멘.
왜? 그래도 내가 목사인데 길에다 오줌 싸겠어? 담배 피겠어? 못 하잖아요. 어? 요나가 하나님이 가라 하니까 마침 옥바로 가니까 뭐가 있어요? 배가 있는 거야. 어? 말하자면 우리가 북한에 가서 전도하시오 하니까는 가면 죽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갔는데 마침 인천에 가니까는 제주도 가는 배가 있는 거야. 반대로 가는. 그 제주도 가는 배를 탔어요. 요나가 멋있어요. 저도 멋있다고 보는데 그건 키가 나보다 더 커. 백팔십 정도 되고 잘생겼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풍랑이 일어나서 그냥, 응? 상인들이 그냥 물건을 다 바닥 던지고 그냥 해도 풍랑이 조용하지 않으니까 선장이 이런 역사가 없었는데 어떻게 이런, 응? 물건 다 버려도 이렇게 풍랑이 심하냐? 그래가지고 제비를 뽑는 거예요. 제비를.
제비를 뽑아 보니까 아무 하자가 없어. 그 상인들 선원들은. 그래서 선원 하나가, 아, 선장님, 아까 배 탈 때 보니까 어찌 멋있는 놈 하나가 제 밑에 내려가서 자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보니까 한 놈이 자고 있거든. 야, 끌고 올라와서 야, 너 뽑아봐. 뽑지도 않고 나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나 도망갑니다. 나를 던지세요. 던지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뭐가 나오냐면 여러분 교회 열심히 다닌 사람이 카페나 술장사 한번 해보세요. 일 년은 잘 됩니다. 일 년은. 이 년 되면 망해. 요나가 욥바로 갔을 때 바로 배가 있었잖아요. 그건 잘 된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어요? 풍랑 만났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요나가 나를 빠뜨려 죽이세요 그랬는데 그럼 풍랑이 잦을 겁니다 했는데 그럼 자기가 자진해서 빠져야지. 바다에 빠져야 되는데 안 빠지고 나를 던지라는 거야. 던져. 왜 던지라 했겠어요? 그 요나가 굉장히 그 지혜가 많아요. 보면 이제 여기 성경에는 안 나왔지만은, 응? 내 생각에는 내가 빠져버리면 난 자살이야. 자살. 우리가 제일 무서운 게 자살이잖아요. 어? 지옥 가잖아요. 지옥 특급열차 타고 가는 거 아닙니까? 나도 신앙이 약할 때는 자살을 하려고 그랬어. 근데 지금 못해. 왜? 지옥행 특급열차 타고 가는 거니까. 그래서 내가 빠지면 자살이니까 소름 보고 밀으라는 거야. 던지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타살이지. 타살. 그럼 지옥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애들도 뭐 옥상 꼭대기 가서 아파트 옥상에서 떨어져 죽으면 그 자살이잖아요. 근데 엄마 같이 올라가. 엄마 내 뒤에서 좀 밀어버려. 그러면 <laughs> 타살인데 엄마가 어떻게 돼? 징역 살잖아요. 감옥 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거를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저도 결국은 잘 나갔어요. 방송도 하고 영화, 저 영화 배우예요. 탤런트고. 근데 잘 나갔어요. 잘 나갈 때 한 선배가, 저는 그때 이제 장로 공부를 하고 장로도 일 년을 합니다. 장로고시 보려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신학을 다니는데, 야, 너 저 신, 저 신학, 예수 신학교에서 교수가 필요하는데 너 가서 해라. 아니, 저는, 형, 저는 학자 체질은 안 맞아. 학자. 저 학자같이 안 생겼잖아요. 좀 이게 좀, 응? 좀 양아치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가서, 그러니까, 야, 그럼 너 공부한 거 있잖아. 너 그리고 조교가 다 해주고 너는 그냥 설명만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 그래 볼까? 그 갔어. 갔더니 야, 이왕이면 목사 너 공부하고 있으니까 저 이제 사 년제도 쳐줘요. 그럼 삼 년만 공부하면 돼, 이제 대학원. 그러니까 이왕이면 공부 이 년 더 해서 목사 되라. 그래서 나도 모르게 목사 된 거예요, 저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사 생활 하다가 노회장 하다가 연예인이다 보니까 이제 노회장도 막 치게해주고, 그 다음에 총회장. 제가 고신정수 총회장입니다. 우리 학장이 정말 훌륭하신 분이에요. 우리 같은 총회입니다. 교단 가지고. 가지고 굉장히 참 어디 행사 가면 우리 총회장이 안 뵐 때 거의 없어요. 거의 그냥 발이 그냥 저도 넓다 하지만 대왕발입니다. 대왕발. 저는 왕발이면 대왕발. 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다니시면서 선한 일을 많이 하시고 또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시고 한 걸 보면 저 본받을 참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오늘 안수 받으신 분들은 멀리서 오신 분도 있고 가까이서 오신 분도 있고 하지만은 우리가 가장 생각할 거는 첫째, 나는 요나 같은 사람이었다. 요나. 뺀질뺀질한 뺀질이. 예? 뭐 전도하러 가라니까는 엉뚱한 데 도망가다가 다시 물고기 속에서 그냥 삼 일 동안 끈적끈적한 데 있다가 나와가지고 가서, 그리고 거기서 전도할 때, 예? 야, 너희들 사십 일이면 망한다 하고 소리치고 다녔겠어요? 망하기를 바란 사람인데, 야, 너희들 사십 일 응? 회개기도 안 하면 망해. 그리고 뛰어다니가 삼 일 다녀야 하는데 하루도 안 다녔어. 근데 조금만 더 붙이면, 그런데 이제 그 국민들이, 악한 그 무당도 섬기는 국민들이 몇 명이 그 소리를 듣고 동네 그 막걸리 집에서, 어? 막걸리 먹어서, 야, 오늘 너 봤냐? 오늘 보니까 막 미친놈이 하나, 야, 우리 사십 일 뭐 회개 안 하면 망한다 하더라. 그러니까 별 미친, 내 비올래나? 그런데 왜 임금까지 거기서 배워서 입고 회개를 했겠어요? 그때 이제 과학자들 할 일이 별로 없어요. 과학자들. 그 연도를 딱 따져보니까 그때 일식이 온 거예요. 일식. 그 애가 다니고 난 뒤에, 요나가 다닌 뒤에 까마진 거예요. 날씨가. 낮이, 대낮에. 그래서 거기서 이제 왕도 이제 배옷 입고 또 동물들까지도 입고 회개 기도를 하자. 가지고 이제 조금 더 가면 이제 요나가 뿔따고 나죠. 그거는 이제 다음에 또 언제 시간 나면 또 하겠습니다. 하는데 그게 엄청 그게 요나가 이 동화가 아니에요.
아멘.
실화입니다. 실화. 이게. 근데 요나, 요것이 나요. 도나. 어? 그러니까 정말 뺀질, 우리 뺀질이에요. 우리 하나님 정말 보면 마음 좋아. 나 같으면 북한도 없애버리고 또 뭐 소련도 없어, 러시아도 없애버리고 다 할 것 같은데 꼭 잡고 있는 거 보면 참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오늘 안수 받으신 분들 멀리서 오시고 가까이서 오시고, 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사명을 받았습니다. 은사를. 응? 많은 은사 중에서도 목회자 은사를 받았고 또 축복권을 받았어. 이제는 우리 안수 목사님들을 정말로 훌륭한 목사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